한때 알려지지 않았던 신인 가수 마이진의 인생은 한일 가창대회에서 엠브이피 타이틀을 획득하면서 급전환했습니다. 이 행사는 그녀에게 스타덤으로의 발판이 되었으며 팬들과 미디어로부터 널리 주목을 받게 만들었습니다. 그녀의 독특한 목소리와 카리스마 넘치는 무대 매너는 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빠르게 사로잡았으며 그녀의 상승하는 커리어의 시작을 표시했습니다. 오늘 그녀와 엠비엔위 회장인 한국 최고의 방송 네트워크 중 하나가 인천국제공항에 도착하여 일본으로 출발했습니다. 그들의 일정 세부 사항은 비밀에 붙여져 있어 팬들과 대중 사이에 호기심과 미스터리를 자아냈습니다. 비밀에도 불구하고 팬덤을 대표하는 의상을 입은 수천 명의 팬들이 공항에 몰려 그들이 사랑하는 아이돌을 한눈에 볼 기회를 얻기 위해 공항을 향했습니다. 공항에서의 엄청난 지지와 인기를 보여주며 음악 산업에서 그녀의 성장하는 영향력을 나타냈습니다. 엠비엔위 회장은 마이진의 매력과 재능에 대한 그의 놀라움과 존경을 개인적으로 표현하며 그녀의 음악계에서 떠오르는 별의 지위를 더욱 확고하게 했습니다. 그는 그녀의 겸손과 자신감이 독특하게 섞인 것을 강조했는데, 이는 그녀의 음악적 역량과 결합하여 그녀를 엔터테인먼트 세계에서 저항할 수 없는 인물로 만듭니다. 내부 소식에 따르면 마이진과 엠비엔위 회장은 그녀의 첫 해외 콘서트인 중요한 행사를 위해 일본으로 비행할 예정입니다. 이는 그녀의 커리어에서 큰 이정표를 표시하며 그녀가 국내 유명 인사에서 국제적인 슈퍼스타로 전환하는 것을 나타냅니다. 마이진은 일본 파트너들과 직접 작업하고자 하는 의향을 표현하며 이 행사의 성공을 보장하기 위한 그녀의 노력과 헌신을 보여주었습니다. 특히 산업에서의 잠재력에 대한 높은 존중을 나타내는 스무 명의 경호원으로 구성된 보안팀에 의해 호위되었습니다. 대중으로부터의 변함없는 지지와 관심은 마이진에게 중요한 추진력을 제공합니다. 그들은 그녀의 자신감을 떠받치고 음악 커리어에서 더욱 노력하게 만듭니다. 일본에 도착하자마자 마이진과 그녀의 전문 제작팀은 첫 해외 콘서트 준비에 즉시 착수했습니다. 그녀는 계획 과정의 모든 측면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였으며 유명 음악 프로듀서와 감독들과 함께 공연에 대한 아이디어와 시나리오를 논의하는 전략회의에 참석하였습니다. 엠비엔 회장과 전문가 팀의 지원을 받아 마이진은 일본 음악 산업의 리더들로부터